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30일 월요일 KTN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29일 폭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지난 2018년 주지사 선거에서 브라이언 캠프를 공식 지지한 것이 부끄럽다고 발언했습니다. 또한 주지사가 이번 선거에 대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오늘 성명서를 통해 조지아 주 법에는 주지사가 선거에 관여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주 내무부 장관이 제기된 여러 문제 해결을 위해 법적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을 지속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캠프 주지사와 라펜스퍼거 장관에게 우편 투표에서 서명일치 확인 작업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서명일치가 없는 재검표는 가짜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한편 조지아주에서 대선 패배 결과를 둘러싸고 트럼프 대통령과 캠프 주지사 간의 정치적 갈등과 내분이 표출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조지아 공화당 지지자들은 당내 분열이 내년 1월 5일 실시되는 연방 상원 결선 투표에서 투표율 하락으로 이어질지 모른다는 불안감도 표출하고 있습니다. 모더나는 오늘 자사의 코로나19 백신 최종 임상실험 결과 유효성이 94.1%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모더나 측은 연방식약청 FDA에 백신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김용성 기자입니다.
모더나는 자사 코로나19 백신 임상시험의 최종 결과를 발표하고 연방식약청 FDA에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합니다. 유효성이 94.1%로 나타나며 중간 결과와 비슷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임상시험에 참가한 3만 명 중 코로나19에 감염된 196명을 조사한 결과 185명은 백신을 접종받지 않은 참가자 중에서 나왔으며 11명은 백신을 접종받은 참가자 중에서 나왔습니다. 30명 발생한 중증 환자와 1명 발생한 사망자는 백신을 접종받지 않은 참가자 중에서만 나왔습니다. 모더나 측은 연령대별, 인종별로도 같은 유효성이 나타났으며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난 참가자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FDA는 12월 17일에 승인 여부를 검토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모더나 측은 긴급 사용 승인이 내려질 경우 올해 연말까지 미국 내에서 2천만 회 투여분을 공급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2021년 안으로는 5억에서 10억 회 투여분을 생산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화이자의 백신 또한 FDA의 승인 절차를 진행 중이며 12월 10일에 승인 여부를 결정지을 위원회 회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동안 적지 않은 인원이 이동한 것으로 조사되면서 코로나19 확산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연휴 기간 동안 여행을 다녀온 경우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에 많은 인원이 이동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연방교통안전국 TSA에 따르면 지난 주말 동안만 하루 100만 명 이상이 미국 전역에서 공항을 이용했습니다. 29일에는 117만 명이 보안검색대를 통과하며 팬데믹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 이동이 늘어나고 가족 행사 등의 모임이 늘어나자 보건 전문가들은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가 폭증할 가능성에 대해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연휴 이전에 이미 가파른 확산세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국립알레르기 및 전염병 연구소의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폭증 위에 폭증이 발생할 위험에 대해서 경고했습니다. 백악관 코로나19 태스크포스의 데보라 벅스 박사는 만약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동안 모임을 가졌거나 여행을 갔을 경우 코로나19에 감염되었다고 가정하고 행동을 해야 하며 모임 5일에서 10일 이후에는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귀넷, 뉴튼, 락데일 카운티 보건국의 오드리 아로나 국장 또한 지난주 KTN 취재진과 진행한 인터뷰에서 코로나19 검사에 대해서 강조했던 바 있습니다.
We do recommend people not to travel this season. We're asking people not to travel. But if they don't want to adhere to that guidance, then at least get a test before traveling and then when you return as well.
성탄절 연휴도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연휴 기간 코로나19 확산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오늘부터 정보기관으로부터 일일 보고를 받는다고 미 주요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일일 보고는 정보당국이 국가안보 사안과 관련한 기밀 정보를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서류로 통상 대통령 선거 이후 당선인에게도 제공돼 왔습니다. 그러나 과거와는 달리 연방총무청의 공식 인수인계 절차 승인이 늦어지면서 대선 약 4주가 지난 시점 일일 보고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냇가에 심은 나무 한국학교가 지난 21일 2020-2021 학년도 가을학기를 종강하며 16주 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한국학교 측은 지난 8월 8일 온라인 개학식을 시작으로 매주 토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12시까지 45분씩 3교시에 걸쳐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온라인 한국어 수업 이외에도 손편지 쓰기 이벤트와 드라이브스루 추석잔치, 그리고 한글날 티셔츠 꾸미기 등 다양한 활동을 병행했다고 소개했습니다. 한국학교 관계자는 코로나19 팬데믹 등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학생들과 교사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번 가을 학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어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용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1384만 3,713명, 누적 사망자는 27만 3,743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3만 9,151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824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일리노이, 뉴욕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42만 2,133명, 누적 사망자는 8,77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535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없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49,430명, 신규 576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7,469명, 누적 사망자는 670명입니다. 29일에서 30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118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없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36,754명, 누적 사망자는 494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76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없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6,408명, 누적 사망자는 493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79명, 신규 사망자는 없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내년 1월 취임식을 준비할 취임위원회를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원장에는 델라웨어 주립대 토니 앨런 총장이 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앨런 총장은 바이든 당선인과 25년간 친분을 쌓은 것으로 알려졌으며 바이든 당선인이 상원의원을 지내던 시절 연설문 작성자 겸 특보로 일한 바 있습니다. 한편 오는 2021년 1월 20일로 예정된 이번 취임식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참석자나 군중도 상당히 제한될 전망입니다.
연방대법원은 올해 실시된 연방 센서스 통계 결과를 연방의회 의석수를 배분할 때 인구 통계에서 불법 체류자들을 제외할 것인지 여부에 대해 심리에 들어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헌법과 연방 법률에 따라 대통령이 불법 체류자를 인구 집계에서 제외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당파적인 정치 목적을 위해 의석의 불공정한 분배를 초래할 것이라며 불법 체류자도 인구 집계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만약 캘리포니아주에서 200만 명 이상인 불체자 수가 인구 통계에서 빠지면 캘리포니아는 연방 하원 두세 석을 잃을 수 있어 캘리포니아주는 타격을 입게 된다는 해석입니다. 어제인 29일 바이든 당선인이 반려견과 놀다 가벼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반려견 메이저와 놀다가 미끄러져 발목을 삐었고 발에는 미세 골절을 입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의 주치의인 케빈 오코너는 바이든 당선인이 몇 주간 보조 신발을 신어야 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현재 78세인 바이든 당선인은 내년 1월 20일에 취임하면 미국의 역대 최고령 대통령 기록을 갱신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캠페인 측의 신청으로 위스콘신주의 두 개의 카운티에서 재검표가 진행되었는데 승패에는 변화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데인 카운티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표가 45표 증가했지만 밀워키 카운티에서는 바이든 당선인의 표가 132표 증가했습니다. 두 개 카운티를 합쳐서 바이든 당선인이 87표를 더하며 위스콘신주에서 바이든 당선인의 승리가 재확인되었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최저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갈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지아 북부 산간 지역에는 1에서 2인치 정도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됐는데요. 또한 도로 일부에는 살얼음이 끼는 일명 블랙 아이스로 인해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당부됩니다. 이상으로 11월 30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